어, 어제 예수님의 감람산 기도와 체포당하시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에 따라 위기의 순간에도 기도하셨고 제자들은 평소 하던 대로 기도를 내려놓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칼을 들 수밖에 없었던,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가장 어두울 때를 통과하기 위해서는요, 기도를 붙들고 있는 것이 너무 중요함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도 그런 제자들의 모습과 예수님의 길에 대조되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하는, 세 번 부인하는 장면과 예수님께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재판받는 모습인데 여전히 대조되는 모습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작은 타협이 큰 부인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타협이 큰 부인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인데요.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베드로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먼저 오십사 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쫓지 않고요, 기회가, 기회를 봐서 분위기가 좋으면 확 쫓아가고 아니다 싶으면 도망가기 위해서 일정한 거리를 두고 멀찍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십육 절에서 첫 번째 부인의 장면이 나오는데요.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의 정체를 폭로하고 있는 사람은요, 당시 사회적으로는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던 한 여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태도는요, 불빛을 향하여 앉아있다. 예수님을 향하지도 못하고 아닌 척 딴청을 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너도 그 도당이다라는 질문 앞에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진술, 그냥 나와는 나는 잘 모르는 사람이다 라는 부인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팔 절에 보면 두 번째 부인이 나오는데요. 조금 후에, 이렇게 부인하고 나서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조금 후에는요, 시간이 경과되고 나자 이제 사회적인 약자였던 한 여종이 아니라 일반 군중 속에서 너도 같은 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나는 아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 정체성을 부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난 모른다 라고 일반적인 부인만을 하다가 나는 아니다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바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절에서 보면은요, 한 시간쯤 있다가, 좀 시간이 많이 지났죠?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그냥 일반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장담하여서 공개적으로 베드로를 지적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나는 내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강하게 부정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는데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요, 저주까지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부인하고 그 다음에는 맹세하며 맹세하고 마지막에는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거리를 두고 소극적으로 따라갔을 때 점점 결과적으로는 결정적인 부정까지 부인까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요, 제일 위험한 말이 이 정도쯤이야 라는 말에서 큰 범죄가 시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서도 바늘도둑이 소도둑된다. 처음부터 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은 없고요, 그 마음속에 아주 작은 틈을 허용했을 때 그것이 점점 시간이 감에 따라 자라나서 큰 범죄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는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정도쯤이야 라는 아주 작은 허용이 우리를 심각한 문제까지 일, 이끌고 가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은요, 이런 베드로의 모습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도 상당히 많이 반복될 수 있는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육십일 절에 제가 예전에 대학생 때 큐티를 하면서 정말 은혜를 받았던 표현이 나오는데요. 우리 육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예, 여기서 주님께서 돌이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로 그냥 관정을 향해 앉아 있다가요, 이렇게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를 향해 몸을 돌이켜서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을 보시니 할 때 이 본다라는 단어가요, 이제 헬라어로 보게 되면은요, 그냥 바라보는 정도가 아니라 깊이 응시하다, 눈을 맞추다라는 좀 더 아주 강하고 적극적인 바라봄을 이야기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때 베드로를 바라봤던 눈빛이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우리가 어, 언어로도 대화가 가능하지만은 눈빛으로도 많은 소통이 되는데요. 비난하거나 원망하는 눈빛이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은요, 어, 그보다는 사랑과 긍휼의 눈빛이었다라는, 안타까움의 눈빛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은 예수님과 눈이 마주친 이후에 베드로의 모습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몸을 돌이켜 눈을 마주친 시선을 고정해 준 것은요, 베드로를 회복을 가능케 했던, 그래서 예수님은 실패의 순간에도 외면하지 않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유독 실패를 허용하지 못하는 그런 문화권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대학 진학을 위해서 죽어라고 달려야 되는, 왜냐하면 거기서 조금 잘못되었을 때 이것이 평생의 주홍글씨가 되어서 그 삶이 어려워지는 것들을, 삶이 노력 대비 결과를 많이 주지 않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스타트업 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 가능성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을 때 허용해주는 안정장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스타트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또 그만큼 어, 새로운 기업들이 일어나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요, 지금 시가총액의 최고 위치를 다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오십 년 전, 백 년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기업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출발한 지 몇 년 되지 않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높은 순위에 랭크된 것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유난히 실패하는데 좀 관대하지 못한 문화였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신앙은 예수님은 우리 실패에 관대하지 않으신 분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우리의 실패를 안타까워하시고 그 실패의 순간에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요, 우리가 잘할 때뿐만 아니라 못할 때도, 힘들어할 때도, 고난과 실패의 순간에도 우리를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문제는요, 내가 얼마나 넘어지느냐의 문제가 아니라요, 넘어졌다 일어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얼마든지 넘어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시 일어나기만 한다면은. 가장 베드로와 대조되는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도 똑같이 예수님을 팔고 나서 크게 후회하였지만은 그 후회가 회개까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자살로 생을 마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베드로는 가룟 유다 못지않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켰지만은 다시 거기서 일어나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초석이 될 초석이 되, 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바닥이 졌다는 순간, 그 순간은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요, 기독교의 영광은 고난을 통과한 영광이다. 또는 기독교의 영광은요, 실패를 통과한 영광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까지는 성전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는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나, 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을 하면은요, 육체적인 고난에 굉장히 마음에 확 와닿아 있는데요. 육체적 고난보다 더 예수님을 괴롭혔던 것은 정치적, 아니, 정신적 고난이었고요. 그리고 전체 복음서 전체를 보면은요, 정신적 고난보다 예수님을 더 힘들게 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 오는 영적 고난이었습니다. 어떻게 말하면은 사람들의 모욕과 조롱이 굉장히 예수님의 마음을 짓누르고 힘들게 하는 장면을 지나고 있고요. 또 육십칠 절과 칠십 절에는 두 번의 예수님에 대한 신문이 나오는데 육십칠 절은 이렇습니다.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그리스도이냐라는 질문에 어차피 내가 진실을 얘기해도 너희는 믿지, 믿지 않을 것 아니냐라고 대답하는 것이고요. 칠십 절에도 보면요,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이 하나님의 아들이냐는 질문은 굉장히 위험한 질문입니다. 왜, 왜냐하면은요, 당시 로마 제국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는요, 로마 황제에게 썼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로마 황제는 죽고 난 뒤에 신으로 승격을 시켜줬고요. 당연히 다 현직 왕은 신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그런 호칭을 받았기 때문에요. 내가 신의 하나님의 아들이냐라는 질문은 정치적으로 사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종교적인 문제로 예수님을 사형시킬 수 없으니까 정치적인 문제로 걸어서 빌라도에 보내기 위해서 하는 그런 질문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런 질문들은 답정너식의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답은 이미 너무, 너는 정해졌어. 넌 대답만 해. 결국 죽고 말 거야 라는 그런 와중에 육십구 절에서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은 조롱받고 고난받지만은 결국 하나님께서 영광과 권세로서 회복시켜 줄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영광은요, 그냥 평탄한 속에서 때로는 승승가도를 달리고서 받게 된 영광이 아니라요, 극심한 고통과 고난을 통과하고 났을 때 받는 영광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받는 영광은요, 우리가 승승 가도를 달릴, 성공 가도를 달릴 때, 우리가 실패 없이 아주 신앙생활을 잘할 때 누리는 영광이 아니라요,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다시 그 자리에서 우리를 돌이켜 바라보시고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붙들 때 누릴 수 있는 그런 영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죄로 깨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실패와 고난을 통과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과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작은 선택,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 지극히 작은 것부터 하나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완벽히 해낼 수가 없지만은 실패 속에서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회복시키는 예수님의 긍휼을 생각하며 가게 될 때 결국 고난을 통과한 영광, 실패를 통과한 영광을 받을 수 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실패와 고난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후회하지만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선택하신 것을 절대 후, 후회하지 않으시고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 이 고백을 담아 같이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